안녕하세요. 바다를 통한 세계와의 연결고리 인천항만공사의 소식을 전하는 월간 인천항이 찾아왔습니다. 어느덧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도 신선한 가을 공기와 함께 인천항만공사의 따끈따끈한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시월에 인천항만공사에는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천항만공사는 고객 서비스를 강화하고 보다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인천항 연안 여객터미널 주차시설 개선에 나섰습니다. 최근 인천항 연안 여객터미널 이용객 수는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와 여행 수요 증가에 따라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고 있는데요. 승용차로 여객터미널을 이용하는 고객을 위해 지난 칠월부터는 여객 부두 내 일부 공간을 임시 주차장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주차 공간이 충분하지 않고 웅진 제주행 터미널 이원화 운영에 따라 두 터미널 사이를 도보로 이동해야 하는 불편함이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두 단계에 걸쳐서 주차시설 및 서비스 체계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입출차 차량의 혼잡도를 낮추기 위해 일 단계 사업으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사전 정산 제도를 포함한 주차 관제 시스템 무인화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또한 주차장 운영 효율화와 이용자 만족도 향상을 위해 에이아이를 활용한 주차 공간 분석 시스템을 도입하고 십이월부터 홈페이지, 모바일, 내비게이션을 통해 실시간 주차 현황 정보를 안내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완료 예정인 이 단계는 터미널의 주차 공간 확대에 중점을 두었는데요. 현재 사용 중인 임시 활용 주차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제주행 여객터미널 탁송장 유휴시설을 활용해 주차 면수를 신설하고 기존 주차장은 주차 면수를 재구획해 전체 주차 면수를 기존 칠백삼십팔 면에서 천 면으로 늘릴 예정입니다. 인천항 연안 여객터미널 시설 개선을 통해 이용자의 편의성이 한층 증대될 것으로 보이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글로벌 선사 머스크가 시월 오일 인천항에서 아이에이 파이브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아이에이 파이브는 천칠백 티이유급 선박 일곱 척이 투입되는 주 일 항차 서비스로 이천이십이 년 인천항에 개설된 일곱 번째 신규 컨테이너 항로인데요. 시월 오일 한사 브리텐버그호가 아이에이 파이브의 첫 항차로 한진 인천 컨테이너 터미널에 입항했습니다. 이번 신규 서비스를 통해 미얀마의 틸라와 양곤, 말레이시아의 타와우, 필리핀의 카가얀 항을 기항하게 됐으며 인천항 컨테이너 정기 항로 중 최초로 브루나이를 잇게 됐습니다.
이를 통해 연간 오만 티이유 이상의 컨테이너 물동량이 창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브루나이 북부에 위치한 무아라 등 기항지와의 교역량 또한 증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얀마에는 포스코, 엘에스, 고려전선, 씨제이효성 등 여러 한국 기업들이 입주해 있어 한국과 미얀마 사이의 물류 흐름이 원활해질 것으로 보이네요. 항로 안정화를 위해 선사, 물류기업과 지속적으로 긴밀한 협력을 이어나가는 인천항만공사를 기대해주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인천항만공사는 인천 지역 물류업계 지원을 통한 인천항 물동량 증대를 위해 이천이십이 년도 인천시 포워더 인센티브 지원 기업을 모집했습니다. 포워더는 무역에서 화물의 운송에 관련된 업무를 취급하는 운송주선인을 뜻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시작한 인천시 포워더 인센티브는 인천광역시 지원금을 투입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여든세 개사에 총 이억 삼천육백만 원을 지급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예산 규모는 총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번 지원 대상은 인천광역시의 국제물류주선업으로 등록된 포워더 중 올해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인천항 이용 컨테이너 물동량이 이백 톤 이상인 기업으로 인천항만공사는 신청 기업의 실적 검증을 거쳐 십이월 중 인센티브를 지급할 계획입니다. 전국 단위 선사, 화주, 포워더를 대상으로 하는 이천이십이 년 인천항 인센티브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중에 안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인천 중고자동차 수출산업 발전과 선진화를 위해 친환경 중고차 수출단지를 조성하는 인천항 스마트 오토밸리 사업자 공모가 다시 돛을 올립니다. 인천항만공사는 운영사업자 선정을 재공모하고 이천이십삼 년 초 사업 계획서를 접수할 예정인데요. 이 사업은 인천 남항 역무선 부두 인근 약 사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배후 부지에 중고자동차 수출 클러스터를 단계별로 조성하는 사업으로 수출 중고자동차 판매, 경매장, 검사장, 부품 판매 등을 위한 공간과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수변 공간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중고차 수출 산업은 부품 정비업부터 무역업에 이르기까지 전후방으로 파급 효과가 큰 산업이어서 스마트 오토밸리가 조성되면 약 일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약 사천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 약 육천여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가 발생해 지역 활성화의 촉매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마트 오토밸리 조성 운영사업자 재공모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인천항만공사 홈페이지 입찰정보 바로가기 메뉴에 접속해서 항만부지 입찰정보 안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인천항만공사는 크루즈선의 인천항 입출항 재개 대비와 해양 관광산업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시월 이십사일부터 크루즈선을 통한 외국인 여행객의 국내 입국과 하선 관광이 정상적으로 재개된다고 발표했는데요. 반갑게도 이천이십삼 년 삼월 미국 노르웨지안 크루즈라인의 세븐시즈 익스플로러호가 해양수산부의 크루즈 재개 발표 이후 처음으로 인천항에 입항한다고 합니다. 우! 이에 인천항만공사는 인천항 크루즈 터미널의 시설을 상시 점검하고 원활한 입출국 수속을 위해 씨아이큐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월 십칠일에는 인천항 모항 플라이앤 크루즈와 인천항 기항 크루즈 상품 유치를 통한 해양 관광 활성화를 위해 글로벌 크루즈 선사인 실버시 크루즈의 임원을 대상으로 초청 현장 설명회를 개최하고 이십칠일에는 일본 크루즈 업계를 대상으로 한국관광공사, 인천관광공사 등 유관기관과 합동 일본 포트 세일즈를 추진하는 등 주변국을 대상으로 한 크루즈 유치 활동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월드 크루즈선 유치를 위해 지난 이월 독일 크루즈 온라인 관광 박람회를 비롯해 사월 마이애미 시트레이드 크루즈 글로벌, 팔월 제주 국제 크루즈 포럼, 시월에 열린 이천이십이 코리아 크루즈 트래블 마트에 직접 참가하는 등 해외 크루즈 선사와의 비즈니스 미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더욱 강화된 크루즈 마케팅 활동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인천항만공사의 행보를 지켜봐 주세요. 가을이 깊어지면서 어느새 찬 겨울이 코끝에 와 있습니다. 외출하실 때에는 겉옷 챙겨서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십일월에도 어김없이 여러분의 곁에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인천항만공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간 인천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